문제를 적어서 저한테 보여주고 있네요. 일, 이, 삼, 사가 삼, 사, 오로 대응할 때 치역과 공역이 어, 일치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래. 여기가 이제 공역인데 이렇게 되면 치역이 몇 개지? 선택받은 y값이 치역이니까 치역이 두 개가 돼버리잖아. 그럼 공역이 삼, 사, 오인데 치역도 삼, 사, 오라는 것은 일치해야 되니까 어떻게 돼야 돼? 일이랑 이랑 삼이랑 사에서 화살표가 나름 고르게 가야 되거든. 이런 식으로. 그치? 나름 고르게 가야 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만 보니 누군가는 두 번 초이스 받아. 그래서 보통 이렇게 치역과 공역 혹은 치역의 개수를 이렇게 지정해주는 함수는 이렇게 하는 게 좋아. 잘 봐. 내가 결정해야 될 함수값은 이제부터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가 있는데 얘들이 이제 삼, 사, 오로 화살표가 가야 되잖아. 그치? 뭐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가야 되잖아, 지금. 두 개 가면 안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가야 되는데 어찌됐든 여기는 모든 것이 선택을 받으려면 꼭 누군가는 두 번 선택을 받거든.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일단은 분할을 해주는 거야. 분할을 몇 개로? 두 개, 한 개, 한 개로 분할을 해주는 거야. 얘들을. 같은 분류로 갈 두 놈이랑 한 놈이랑 한 놈을 뽑아주는 거지, 일단. 어떻게? 사 씨 곱하기 이 씨 일 곱하기 일 씨 일 곱하기 여기 개수 똑같으니까 이 factorial 분의 일로 이렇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에프 일, 뭐 에프 삼이 뽑혀 있고 여기는 에프 이가 여기 있고 에프 사가 여기 있다고 쳐보자고. 얘들이 이제 직접 여기에 대응하는 방법까지 생각을 해줘야 되잖아. 분리는 끝났으니까. 그럼 다시 대응시키는 방법이 분배가 되는 거야. 분할은 몇 개의 함수값들이 한 곳으로 화살표가 날아가느냐를 결정을 하는 거고, 분배는 이렇게 대응 관계, 만약에 일, 삼을 선생님이 한 묶음으로 지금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 이 에프 이나 에프 사는 따로따로니까 만약에 삼, 사, 오라고 해버리면 삼, 사, 오가 결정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대응이 되잖아. 그러면서 치역과 공역이 일치하게 돼. 따라서 분배하는 방법인 여기 있다. 삼 factorial만 곱해주면 되는 거지. 결국은 얘만 계산해보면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육이니까 약분해서 정답은 삼십육 개가 되는 거야. 이런 문제도 굉장히 잘 나와. 다시 한번 해볼까?
예를 들어 x가 일, 이, 삼, 사, 오야. Y가 일, 이, 삼이야. 쌤이 있는 문제 내볼게. 치역이 두 개인 함수의 개수를 구해봐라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돼? 먼저 내가 결정해야 될 함수값은 에프 일도 알아야 되고 에프 이, 에프 삼, 에프 사, 에프 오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두 곳으로 화살표가 가니까 네 개, 한 개 팀을 짜주는 거야, 분할로. 혹은 세 개, 두 개의 팀으로 짜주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네 개, 한 개, 한쪽으로 화살표 갈 아이들 팀을 짜주는 경우 여기는 오 씨 사, 얘들 다섯 개 중에 한 팀이 될 네 개를 뽑아주는 거야, 여기서. 그 다음 남은 건 일 씨 일이겠지. 그런 다음에 분배까지 해줘야 돼. 치역이 두 개이기 때문에 이 셋 중에 두 군데로 화살표가 갈 거니까 삼 피 이로 분배를 해주면 돼. 이게 분할. 다시 오 씨 삼, 이 씨 곱하기 삼 피 이에서 둘이 더해주면 정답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치역의 개수가 명확해지면 이 이쪽에 있는 한 내가 함수값을 결정해야 될 아이를 치역의 개수만큼 분할해주고 분배를 해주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풀면 되게 쉽게 풀 수 있어.